포이멘 칼럼. 오늘을 사는 믿음.
이 내용이 우리의 믿음 생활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질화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확증입니다라고 말합니다. 실질화란 어떤 것을 실제가 되게 하는 역량을 뜻합니다. 눈은 색깔을 실질화하고 귀는 소리를 실질화합니다. 그러므로 물체의 존재와 그 물체의 존재를 실질화하는 것은 별개의 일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께서 성취하신 모든 사실들은 다 참된 것입니다. 그러나 오직 믿음만이 그것들을 실질화할 수 있습니다. 사실, 믿음, 체험. 사실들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체험은 사람에게 속한 것이지만 믿음은 하나님의 사실들을 사람의 체험이 되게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신 모든 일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 믿는 이들이 소유가 되었습니다. 믿는 이의 영적 생명의 체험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믿는 이를 위해 성취하신 사실에 근거합니다. 사실은 근거이고 체험은 성취이며 믿음은 과정입니다. 바꿔 말해서 사실은 원인이고 믿음은 방법이며 체험은 결과입니다. 믿는 이가 영적 체험을 갖기 전에 먼저 예수님께서 성취하신 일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믿는 이는 자신의 노력으로 거룩하게 되거나 승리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얻게 될 모든 체험은 주 예수님께서 이미 성취하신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취한다는 것은 주 예수님께서 소유하신 모든 것을 우리의 믿음을 통해 적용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하나님이 성취하신 사실들을 근거하여 생활에 적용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를 위해 어떤 사실을 성취하시지 않습니다. 성령은 다만 이미 성취된 것이 우리 생활에서 실제가 되게 하실 뿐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주 예수님 안에서 모든 사실을 이루셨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이 사실을 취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성취하신 사실이 있고 믿음으로 사실을 받아들일 때 체험이 따릅니다. 모든 영적인 축복을 누리는 비결은 믿음입니다. 사실에 있어서는 풍족하고 체험에 있어서는 궁핍한 것이 오늘의 교회 상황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순간부터 하나님께 속한 모든 것들은 믿는 이들의 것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받은 풍성을 사용하고 누리지 않는다면 체험에 있어서는 가장 궁핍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있는 큰아들이 이런 상태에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의 문제는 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성취하시고 획득하신 것들을 체험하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실과 체험 사이에는 믿음의 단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지만 그 모든 소유를 체험하는 길은 믿음으로 실질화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과 믿음과 체험의 관계입니다. 믿음이란 무엇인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질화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확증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믿음의 중요성에 대해 말합니다. 일 절은 성경 전체에서 믿음의 정의를 제시하는 유일한 구절입니다. 실질화라는 단어는 어떤 것을 실제가 되게 하는 역량을 의미합니다. 손의 촉각은 물체의 모양을 실질화하고, 귀의 청각은 소리를 실질화하고, 눈의 시각은 아름다운 꽃을 실질화합니다. 코의 후각은 냄새를 실질화하고, 혀의 미각은 음식 맛을 실질화합니다. 우리가 물질적인 대상을 실질화하기 위해서 오감이 필요한 것처럼 영적인 사실을 실질화하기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나는 이다 이십니다. 하나님은 사실로 존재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루신 구속 역사도 하나의 사실입니다. 하나님 자신과 하나님이 이루신 역사는 사실들입니다. 믿음이란 이런 사실들을 실질화하는 역량입니다. 하나님의 사실들은 오직 믿음에 의해서만 실질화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질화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확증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신성한 사실을 보고 그것을 실질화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취한다는 것은 주 예수님께서 소유하신 모든 것을 우리의 것으로 여기고 모든 것을 믿음으로 적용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갖는 것은 어떤 것이 장래에 일어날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있었던 사실을 믿음으로 지금 실제화하는 체험입니다. 믿음은 이미 이루어진 것을 믿는 것입니다. 믿는 것은 무엇인가를 막연하게 바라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루어진 사실을 주관적으로 받아들여 나의 것으로 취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에게 믿음이 없다면 하나님 자신도 하나님이 이루신 구속 역사도 실질화할 수 없습니다. 시각장애인이 사물을 보지 못하듯이 믿음 장애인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인식할 수 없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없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은 반드시 그분께서 나는 이시다라는 것과 그분은 그분 자신을 부지런히 찾는 사람들에게 보상을 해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없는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것을 이뤄 놓으셨는데 믿음으로 그것을 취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뜻입니다. 즉, 밥상을 차려 놓으셨는데 우리가 그것을 외면하고 먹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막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과 그분이 성취하신 사실을 믿음으로 체험하는 것입니다. 온 우주 가운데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이다이십니다. 그분은 과거 존재해 오신 분이시고 현재 존재하시는 분이시며 장래 존재하실 분이십니다. 모세는 출애굽기 삼 장에서 누가 보냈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으면 뭐라고 답변하면 좋겠냐고 여호와께 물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답변하시길 나는 스스로 계신 자존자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하나님, 나는 이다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바울이 말한 이제는 더 이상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라고 말할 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는 이다이심을 믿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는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존재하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우리 자신을 부인하라고 말하는 것의 의미입니다. 우리 자신을 부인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는 이다이심을 믿는 것과 같으며 하나님께서 나는 이다이심을 믿는 것은 우리 자신은 아니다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믿음을 사용하여 사탄을 이김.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의 대적 마귀가 으르렁대는 사자처럼 삼킬 사람을 찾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믿음 안에서 견고하게 되어 마귀와 맞서 굳게 서 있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구 절. 이 말씀은 사탄을 대적하는 것이 믿음에 달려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하고 어떻게 믿음을 사용하여 사탄을 대적해야 합니까? 첫째로 우리는 주님께서 나타나신 목적이 마귀에게서 나온 일을 제거하는 것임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 그분은 마귀에게서 나온 일들을 만날 때마다 모두 제거하셨습니다. 때로 사탄은 숨어서 일하지만 주님은 보이지 않는 사탄을 항상 꾸짖고 쫓아내셨습니다. 베드로의 말을 꾸짖고 베드로의 장모 열병을 꾸짖고 바람과 파도를 꾸짖었습니다. 그분께서 가신 곳마다 마귀의 능력이 사라졌습니다. 사탄의 능력이 아무리 크다 하더라도 주님의 권위는 능히 그것을 이기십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이 권위를 우리에게 주신 것과 마귀를 대적할 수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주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써 죽음의 세력을 가진 자, 곧 마귀를 멸망시키셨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다 끝마쳤다입니다. 이것은 마귀의 머리를 박살냈다는 뜻입니다. 셋째로, 우리는 주님의 부활이 사탄을 부끄럽게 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사탄은 더 이상 우리를 공격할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탄을 대적할 때에는 견고한 믿음으로 이렇게 선포해야 합니다. 사탄아, 너는 끝났다. 네가 갈 곳은 불못이다. 그리스도는 승리하셨다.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넷째로, 우리는 주님께서 승천하심으로써 사탄의 권세를 초월하셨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주 예수님은 이미 하늘들의 영역 안에 앉아 계시며 사탄의 모든 능력보다 훨씬 위에 계십니다. 우리는 믿음을 사용하여 일생 동안 주님의 승리를 우리의 승리로 취하여 사탄을 대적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의 싸움은 이기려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승리의 터 위에서 사탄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오늘을 사는 믿음. 히브리서 사 장 칠 절은 오늘 너희가 그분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굳어지게 하지 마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믿음 생활에 있어서 오늘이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을 사는 믿음이 없을 때 막연하고 종교적인 믿음을 갖고 살게 됩니다. 이 땅에 많은 믿는 이들이 있지만 성경에 근거한 현재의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예수 믿으면 모든 일이 잘되고 축복받는다는 사상을 가지고 있거나 예수 믿으면 정신적으로 위안을 받을 수 있다는 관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바울은 히브리서 삼 장 십삼 절에서 형제 여러분, 오늘이라고 일컬어지는 동안에 여러분은 매일 서로 권유하며 여러분 중에 아무도 죄의 속임수에 빠져 마음이 굳어지지 않도록 하십시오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속임수에 빠진다는 것은 오늘을 살지 않고 어제와 내일을 살도록 유혹하는 사탄의 속임수를 말합니다. 우리는 어제의 사람이 아니라 오늘의 사람이어야 합니다. 매일매일 오늘을 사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사탄은 우리를 유혹하여 어제를 강조하거나 내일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우리는 사탄에게 속아서 장래를 내다보지 말고 과거를 되돌아보지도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과거의 낡은 체험을 말하지 말고 오늘 체험한 것을 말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어제도 없고 내일도 없습니다. 매일 오늘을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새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갈 때 영혼 안에서는 항상 오늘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오늘만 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유일한 날은 오늘입니다. 오늘 내적으로 충만하게 되어야 합니다. 오늘 외적으로 충일되어야 합니다. 오늘 영 안에 살아야 합니다. 현재 하나님의 움직임을 실행하는 최선의 길은 그 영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영은 과정을 거친 삼위일 하나님의 최종 완결이십니다. 우리는 생활과 일을 위하여 안팎으로 곧 본질적으로나 경륜적으로 그러한 영을 충만하게 되어야 합니다. 어제 그리스도를 누린 것도 잊어버리십시오. 우리에게는 신선한 누림이 필요합니다. 주님은 늘 전진하고 계시며 계속 전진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움직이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이래 여호와 하나님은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고 전진하셨습니다. 결국 그들은 목적지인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주님은 늘 전진하고 계시며 계속 전진하고 계시고 일하고 계시며 움직이고 계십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는 오늘의 사람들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은 우리를 새 예루살렘까지 계속 인도하실 것입니다. 아멘.